The ball passed by one. Ball passed by.
Okay.
Oh wow, you speak English.
멋있다.
Oh yeah.
뭐가 미안한 건데? 아, 그쪽한테 관심도 없던 날 좋아하게 된 게 자존심 상해서 치졸하게 괴롭혔던 거요?
네.
과거 사라진다.
It's not just an ordinary packaging. We designed it as a shape of the traditional Korean pots.
갑자기 사장님 왜 이러지? 그냥 뭐 이런 느낌일 것 같아.
네. 건강검진 받으러 가시죠.
You 헬스 go go.
귀엽고 섹시하고 도발적인 성격?
So you're gonna change into a different girl.
<laughs>
그럼 태무 씨는 내 어디에 그렇게 반한 거예요? 얼굴? 몸매? 아니면 귀엽고 섹시하고 도발적인 내 성격?
진짜 못 보겠어요.
뭐야? 다시 할게요. 몸매?
뭐야? 다 몇 개야?
예쁘니까 자신감을 갖고. 자, 스탠바이.
<laughs> 나 이미 하고 있어.
이 자신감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내 귀엽고 섹시하고 도발적인 성격.
컷! 소리 소름 돋았어.
왜 웃으시는 거예요, 감독님? 여기까지 들렸어. 나 아무렇지 않은데.
아니, 얘가 이름 깎게 부르더라고. 안
있었던 거야, 하리도.
하지 마.
네, 저는 포인트는 좀 귀엽고 섹시하고 도발적인 하리가 아닐까. <laughs> 태무의 상상 속에는 하리가 너무 귀엽고 섹시하고 도발적이기 때문에 그냥 저의 이 귀엽고 섹시하고 도발적인 부분만 집중해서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좀 부끄러워요. 안 그런 척 하는 거지. <laughs>
간다? 자, 고구마 하나만 맞춰보자. 이게 이렇게 끌어당겼을 때.
고구마 하나만 먹고 하자.
뭐라고?
고구마 하나만 먹고 하자.
큐! 컷!
이렇게 됐네.
너 부딪혔어?
안 부딪혔어.
한 번만 다시요.
오케이. 똑같이 보조 살짝 해야 된다.
아,
빙글빙글
살려주세요.
I want you, baby.
아니, 이거 뭔 노래인데?
셋 셀 때까지 놔요. 안 그러면 나 진짜 진짜 선 넘어요. 하나, 둘, 셋.
아니 잠깐만. 아니 너 얼굴 이상한 데 갖다 대.
여기.
아니.
여러분, 오늘은 태무와 하리의 영화관 데이트가 있는 날입니다. 하리는 데이트인지 모르지만 태무는 엄청난 빅 계획을 세우고 지금 이 자리에 왔습니다. 두둔 두둔. <laughs> 아, 제가 원래 혼자 이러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너무 부끄러워졌어. 안녕하세요, 태무 씨.
뭐 하시는 거죠?
아, 여기 사랑스러운 시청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겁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내맞선. 네, 다시 할게요. 이따.
여기 영화 주인공이 미국 식품회사 연구원이에요. 내가 지금 미국 현지화를 준비 중인데 이 미국 연구원들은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뭐하니?
<laughs> 안녕하세요. 하리의 밀착 취재입니다.
이거 시키신 거예요?
아니요.
본인이 하겠다는 거예요? 많이 심심하니?
<laughs> 아, 강태무 씨.
네.
이상한 핑계를 대면서 영화관을 끌고 오셨는데 정말 사심이 하나도 없었나요?
네. 태무로서는 사심 100%죠.
아, 100%입니까?
아, 그럼요. 그냥 일을 빙자한 데이트인 거죠.
<gasps> 벌써부터 하리에게 마음이 그 정도입니까?
저는 직진입니다.
직진입니까?
그럼요.
안녕하세요. 하리의 밀착 취재입니다. 지금 이 두 분이 이 영화관에 왜 계신 걸까요? 두둥. 네, 왜요, 여부장님? 사장님! 큰일 났어요, 큰일. 예, 왜요, 여부장님?
나 저기서 볼 만지고 있을 거야. 너무 보면서.
지금 얼굴 때렸구나. 미안해요. 몰랐어.
지압해줬구나.
생각보다 세게 때렸는데.
요렇게 빡빡 냉수 마찰.
약간 빨리 움직이게 되더라고 너.
연기에 너무 도움이 됐구만.
그러니까.
연기 선생님 있어야. 매주 월, 화, 밤 10시
사내맞선 본방 사수!
사수!